네, 안녕하세요. 철인간호사입니다. 오늘은 아, 제가 집에 <laughs> 가기 전에 어, 확인해 볼 게 좀 있어가지고 아, 논문상에 나와 있는 내용들하고 정말 뭐가 틀린 건지 제가 좀 확인 좀 시켜 드리려고 그래요. 일단은 알코올로 소독을 안 하고 제가 비에스티를 한번 해볼게요. 유효기간하고 지금 다 확인했거든요. 자, 기계가 켜졌고요. 자, 이제 준비가 됐죠. 제 손가락은 지금 소독이 안 된 상태예요. 자, 일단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찌를게요. 아이고 아파라 씨. 너무 많이 찔렀네. 자, 백십구가 나왔죠? 네. 자, 백십구 나온 거에서 일단 기억을 해주세요. 백십구가 나왔고요. 자, 그러면 알코올솜으로 저희가 소독하고 나서, 그죠? 쟀을 때 정확하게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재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오히려 알코올솜을 마르기 전에 이걸 한번 찔고 난 상태에서 닦고 나서 지금 바로 할 거라거든요. 지금 찌른 거니까 그렇죠? 피 이렇게 나왔죠? 어우, 아파라 씨. 심지어 짰어요. 자, 얼마가 나올까요? 오, 백삼십이 나왔네요. 자, 그러면은 알코올을 좀 이제는 말려주고, 그리고 다시 한번 꼽을게요. 알코올이 말랐죠? 더 말려볼게요. 말리고 난 상태에서, 아, 나와라. 벌써 지혈이 된 거니? 어, 좋았어. 짰어요 또. 자, 다시 소독을 하고요. 와우, 백삼십구. 짜서 하니까 더 높게 나오죠? 자, 그러면 다른 손가락에 해도 이게 맞을까요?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소독을 먼저 하고 완전히 말린 상태에서 아, 아파라. 아우, 아프네요. 백삼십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, 제가 과일을 먹었다는 셈 치고 손에 단 거를 묻히고 있어요. 과일을 먹었다는 셈을 치려고 두 개의 손가락에다가 단 거를 지금 막 묻혔어요. 그리고 알코올 솜으로 닦아줬습니다. 깨끗하게 닦았고요. 저희가 뭐 단 걸 먹었다고 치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닦은 거를 말려 볼게요. 알코올 솜으로 소독했으니까 말리고, 쥐어짜지 않고, 아, 아파라, 씨. 자, 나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 자, 그 사이에 나왔네요. 자, 백십칠. 당분을 묻힌 다음에 알코올로 소독을 했어요. 근데 백십칠이 나왔죠? 어, 제가 보기에는 다른 모든 게 다 근거 없는 얘기 같아요. 단계 묻었던 안 묻었던 근거가 없어요. 자, 그러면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같은 손에다 해야지 좀 신용이 가겠죠? 아, 저희 피가 계속 나와가지고 잠깐 지혈 좀 대면 할게요. 당을 다시 한번 체크할 건데, 이번에는 쥐어짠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할 거예요. 잠깐 누르고 있죠. 음, 자, 자, 누른 상태에서 하는 거랑은 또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백육십육. 자, 미리 쥐어 짜면은 이렇게 틀려져요. 음, 그건 맞는 말이네요. 자, 그래서 간질액을 쥐어짜서 하면은 수치가 이렇게 틀려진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제가 좀 제 몸에다가 예, 직접 했어요.
네, 당뇨를 측정해서 병원에 가지고 오실 때는 짜면 안 된다는 거 잘 아셨죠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